썰짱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오늘도 골프존에서 즐거운 라운드 하세요.
안녕하세요. 스크린 골프를 치-, 즐겨치는 여러분의 썰짱입니다. 아, 오늘도 제가 스크린 골프를 치러 왔습니다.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 칠 그 스크린 씨씨는 어, 경기도에 있는 어, 리베라 씨씨입니다. 리베라 씨씨 중에서도 어, 체리힐 씨씨예요. 아, 상당히 예, 힐자가 붙었는데 좀 어려워요. 어쨌든 간에 어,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페어웨이 잘 보냈습니다.
Fairway.
썰짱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예, 남은 거리가 백삼십삼 미터인데 약간 내리막이에요. 그리고 뒷바람이 불어서 어, 칠 번이 아닌 팔 번 아이언으로 샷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Ready.
아하, 이게 처음부터 벙커로 들어가네요.
Bunker.
썰짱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홀컵 앞쪽 오르막 경사 있습니다.
예, 어쨌든 뭐 벙커 탈출 잘 해야 되겠죠? 음.
Ready.
Nice out!
아, 예.
Concede.
확실히 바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썰짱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이번 홀은 삼백육십 미터 거리의 파포홀입니다.
Ready.
긴장 풀고 준비되면 샷하세요.
어, 예, 여기가 홀이 상당히 기네요. 어, 첫 번째 홀도 길거든요. 두 번째 홀도 어, 삼백육십 미터예요. 그리고 또 앞에 해저드가 있어가지고 어, 사실 좀 부담스럽긴 해요. 어쨌든 간에 티샷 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페어웨이는 잘 보냈습니다.
썰짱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어, 예, 남은 거리 백오십오 미터에다 오르막이 한 십일 미터예요. <laughs> 상당히 먼 거리네요. 예, 사 번 아이언으로 샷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쉽네. 좀 짧았네요.
썰짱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 예, 한 이십삼 미터 어프로치 잘해서 잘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조금 짧았지만 그래도 잘 붙였습니다.
썰짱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홀컵 오른쪽으로 한 컵 받습니다.
네, 한 삼 점 삼 미터. 네, 오른쪽 한 컵이라 그러니까 퍼팅 잘 해서 파로 마무리 해야 되겠죠? 아, 예, 파로 마무리했습니다.
썰짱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여기는 백삼십팔 미터 거리의 파쓰리 홀입니다. 슬라이스 바람 타면 오른쪽으로 휘어질 것 같아요. 참고하세요.
어, 예, 백삼십팔 미터인데 오르막이 한 팔 미터 정도 돼요. 그래서, 어, 육 번 아이언으로, 육 번 아이언으로 샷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미스샷을 해가지고 top ball을 쳤어요. 그래서 많이 못 갔습니다.
썰짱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예, 어쨌든 간에 이십칠 미터 어프로치 남았네요. 이십칠 미터 어프로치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컨-, 컨시드 맞을 수 있어서 좀 아쉽네요.
썰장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홀컵 좌측 끝부분 봤어요.
예, 남은 거리 일 점 육 미터. 예, 파로 마무리를 해야 되겠죠? 예, 파로 마무리했습니다.
썰장님 스윙할 차례입니다.
왼쪽으로 꺾인 오백이십사 미터 거리의 파파이브 홀입니다. 바람 감안하시고 준비되시면 샷하세요.
아, 예, 롱, 네 번째 홀 롱홀이에요. 상당히 길어요. 오백이십삼 미터. 아, 장난 아니게 길어요. 어쨌든 간에 시작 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페어웨이는 잘 보냈습니다.
썰장님 스윙할 차례입니다.
거의 남은 거리가 한 이백구십 미터 이상 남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어, 삼 번 아이언으로 날아 잘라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방향을 너무 잘못 갔습니다. 예.
썰장님 스윙할 차례입니다.
예, 남은 거리 백오십칠 미터 정도에서 사, 사 번 아이언으로 샷하도록 하겠습니다.
아하, 또 벙, 벙커에 들어갔네요. 예.
썰짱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예, 다시 한번 벙커샷을 잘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예, 벙커. 자, 좀 아쉽네요, 거리가.
썰짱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홀컵 왼쪽 끝 봤습니다.
예, 거리 한 오 미터 정도 퍼팅. 아, 최소한 파로 마무리를 해야 되겠죠? 네. 오, 예, 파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썰짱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이번 홀은 이백칠십오 미터 거리의 파포홀입니다. 준비되시면 샷하세요.
어, 오래간만에 좀 짧은 홀이 나왔네요. 어떻든 간에, 어, 오 번 홀 티샷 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페어웨이는 잘 보냈습니다.
썰짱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예, 남근에 칠십 미터, 예, 오십육 도로 샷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린은 잘 올렸습니다.
썰짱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음, 좌측으로 반컵 정도 봤어요.
예, 한 이 점 칠 미터 정도, 예, 버디 찬스, 버디 해야 되겠죠?
예, 드디어 첫 버디가 나왔습니다.
썰짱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지금 치실 홀은 삼백이십이 미터 거리의 파포홀입니다. 바람 방향 확인하시고 샷하세요.
예, 삼백이십이 미터인데, 어, 육 번 홀 삼백이십이 미터인데 슬라이스 바람이 부네요. 어떻든 간에 티샷 잘 해야 되겠네요. 예, 페어웨이는 잘 보냈습니다.
썰짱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예, 남은 거리 백십육 미터인데 한 육 미터 정도 오르막이 있어요. 그래서 팔 번 아이언으로 샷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좀 컸네요. 예.
썰짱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홀컵 좌측 끝부분 봤어요. 내리막 보고 치세요.
예, 한 팔 점 삼 미터 약간 내리막이 있네요. 어쨌든 잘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 어, 내리막 경사가 이렇게 심했어요. <laughs> 예, 어프로치를 들어갈 것 같아요.
썰짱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 아, 예. 어, 아찔하네요. 예, 팔 미터 어프로치 잘해서 잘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하, 예, 컨시드 보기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썰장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여기는 삼백오십일 미터 거리의 파포홀입니다. 바람 감안하시고 준비되시면 샷하세요.
예, 벌써 어느덧 치다 보니까 일곱 번째 홀이에요. 근데 일곱 번째 홀이 삼백오십일 미터예요. 어, 상당히 길어요. 어, 그리고 슬라이스 홀이네요. 슬라이스 홀이면서 슬라이스 바람까지 불어요. 어, 약간 방향을 왼쪽으로 좀 놓고 쳐야 될 것 같아요. 예, 페어웨이는 잘 보냈습니다.
썰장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바람 감안하시고 준비되시면 샷하세요.
예, 남은 거리 백삼십팔 미터, 약간 내리막이고 슬라이스 바람 좀 불고요. 예, 그래서, 어, 칠 번 아이언으로 한 백삼십 정도 쳐야 될 것 같아요. 오, 너무 컸어요. 너무 잘 맞았어요. <laughs>
썰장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 예, 어쩔 수 없이 십구 미터 어프로치를 잘 붙여야 될 것 같아요. 근데 내리막이 심해가지고 어, 장난이 아니네요. 아, 너무 소심했어요. <laughs> 다시 한번 어프로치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썰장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 정말 최악의 상황이 온 것 같아요. 아, 다행히 최악의 상황은 모면한 것 같네요.
썰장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좌측으로 한 컵 반 받습니다.
아, 최소한 보기로 마무리를 해야 되는데 쉽지가 않을 것 같아요.
오우, 예, 그래도 보기, 보기로 마무리를 했네요.
썰짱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이번 홀은 백오십일 미터 거리의 파쓰리 홀입니다. 왼쪽에서 부는 바람이라서 생각보다 오른쪽에 떨어질 수 있어요. 참고하세요.
예, 파쓰리 백오십일 미터에 약간 삼 점 삼 미터, 삼 점 오 미터 정도 오르막이고, 예, 어쨌든 오 번 아이언으로 한번 샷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좀 컸네요. 예.
썰짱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예, 다시 한번 팔 점 사 미터 어프로치. 아, 약간 또 내리막이에요, 또 이게. 아, 이게 나, 나, 난해해요. 어쨌든 간에 잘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예. 홀컵을 맞고 나갔어요. 예, 다시.
썰짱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홀컵 바로 보실게요.
아, 최소한 파로 마무리는 해야 되겠죠? 예, 파로 마무리는 했습니다.
썰짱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여기는 사백오십오 미터 거리의 파파이브 홀입니다. 가볍게 스트레칭한 후에 준비되면 샷하세요.
아. 예, 정신없이 치다 보니까 오늘도 전반 마지막 홀까지 왔네요. 어, 사백오십오 미터 롱홀이에요. 어쨌든 티샷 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페어웨이는 잘 보냈습니다.
썰짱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예, 가야 할 거리 한 이백칠십 미터 정도 되네요. 그래서, 어, 삼 번 아이언으로, 삼 번 아이언으로 그, 나눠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평안 잘 보냈습니다.
썰짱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예, 남은 거리가 백십구 미터, 약 오르막이 한 팔 미터 정도 되네요. 예, 그래서 팔 번 아이언으로 샷하도록 하겠습니다. 아하, 옆그린으로 갔네요. 예.
썰짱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예, 십이 미터 어프로치 잘해서 잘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좀 컸네요.
썰짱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홀컵 좌측으로 한 컵 반 받습니다.
아, 한 사 점 오 미터 정도 되는데, 어, 퍼팅 내려가기 좀 있어서 잘 해, 신경 써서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예. 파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예, 어느덧 전반 이렇게 마무리를 했습니다. 어, 전반 스코어는, 어, 한 개 오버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후반 여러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